네, 사주를 해설합니다. 계유년에 태어나서 임술월주, 정해일주, 을사시주, 계유, 임술, 정해, 을사 사주팔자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건명 남자분입니다. 이제 28살로 됐는데, 닭띠인데 정화일주가 술월에 이제 사시에 태어난 이제 그런 남자 사주예요. 그 목이 하나, 화가 하나, 토가 하나, 금이 하나, 수가 세 개. 목화, 토, 금, 수가 오행을 다 골고루 갖춰서 이제 무난한 사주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말을 잘한다, 말하는 직업을 가지면 좋다, 남을 가르치는 직업, 이런 거 하면 좋다고 다소 하는 건데, 성격은 이제 말도 잘하고 영리하고 이러는데 다소 성격이 너무 예민하다 보니까 자주 삐집니다. 자주 삐져서 쉽게 말하면 삐돌이라고 그래요. 그러나 남을 돕기도 좋아하고 또 애들도 좋아하고 그래서 아이들 가르치는 그런 직업이 많아요. 교사나 유치원 선생이나 이런 거 많이 있는데, 아니면 강사나, 그리고 또 지금 그동안에 살아온 운이 19대 경신대운을 살고 있었어요. 경신대운을 이제 10년 동안 살고 왔는데, 이제 28살인데 이제 입춘 지나고 설 지나면 29살이 되니까 기미대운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그동안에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오는 것이 그렇게 운이 평탄하지가 못하고 좋지가 않았어요. 특히나 19살 때부터 이 10년 운이 20대가 상당히 뜻대로 안 돼서 좀 근심이 있었겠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리고 또 금년부터 해자축 삼재로 가니까 삼재라는 것은 운이 나쁠 때는 더욱더 안 좋아지는 건데, 그것도 가중이 돼 있어서 경신대운이 10년이 몹시 나빠서서 문제가 된다. 올해 기해년 직장이 있어도 직장이 깨지는 거예요. 그 뜻대로 잘 안 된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요즘에 젊은 사람들이 취직하기가 잘 어려운데 직장이 좀 문제가 된다. 그래서 이 기해년은 뭐 시험을 봐도 뜻대로 안 되고, 뭐 직장을 들어가려 해도 뜻대로 안 되고, 양이 안 차는 직장이 이제 걸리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문제가 있는데, 내년 경자 1년짜리 운이 그렇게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좀 몇 년이 지나야 되겠다. 제대로 되려면. 그러나 전체적으로 보면 중반전 후반전 운이 계속 좋아서 인생살이 살아가는 것은 괜찮게 살아갑니다. 인생살이 살아가는 거는. 그래서 큰 염려를 안 해도 된다. 28살까지 20년이 제일 나빴고 그 뒤로는 점차 나아지기 시작해가지고 이제 허리를 펴지고 살맛 난다 이렇게 돼요. 그런데 지금은 여자가 이게 19살 때부터 여자가 계속 들어오는 그런 운을 살았어요. 그러니까 본인이 여자의 인기가 많이 있었던 걸로 봅니다. 여자 관계가 많이 있었던 걸로도 봐지고. 근데 인자 29살 때부터 상당히 여자가 좀 뚝 끊어질 것 같아요. 끊어질 것 같은 생각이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하시고. 그러나 경자 내년 20년 운이 경자는 또 여자가 또 들어오긴 들어와요. 그리고 이제 운이 좋으면 여자가 만나는데 운 좋을 때 만나는 여자가 나의 진짜 백이 여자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여자 복이 다소 약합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이렇게 사해충을 가지고 있으면, 사주에 사해충을 가지고 있으면 여자하고 트러블이 좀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를 선택할 때 여자 사주를 반드시 필히 확인하고 사주를 검토하고 잘 맞는가를 보고 해야 되겠다 이렇게 봐집니다. 그래서 사주 자체는 크게 뭐 나쁘진 않고 무난하나 그동안 운이 몹시 나쁘다 보니까 20대가 상당히 근심 걱정 뜻대로 안 됐다. 근데 이제 요즘에는 애들 가르치는 거 뭐 초등, 중등, 고등 그러는데 학교가 통폐합하는 그런 입장이니까 임용고시에서 예를 들어서 합격을 한다 하더라도 발령 받기가 몹시 힘들어요. 그게 상당한 수년씩 걸려요. 주변 사람 보면은. 그래서 교사 되기가 쉽지도 않지만 된다 하더라도 발령이 잘 안 된다. 학교가 통폐합하는데 교사가 모자라야 그거를 채워서 들어가는 건데 그게 쉽지가 않은 거예요, 사회적으로. 그래서 교사도 옛날 같지 않고 힘들다. 그래서 문제가 많이 있는 걸로 보입니다. 언제 내가 저 기사를 얼마 전에 봤는데 어디 섬에는 학생이 2명인데 교직원들 합쳐서 8명이랍니다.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국가에서 그 돈을 세금으로 물어주고 있으니 어떻게 어쩌면 좋습니까?
그래서 교육계에 들어가는 것도 쉽지가 않다. 교육계에 들어가서 선생 정도 시험 보는 성질에서 성적이 되면 공무원 쪽으로 가도 되고 방향해야 되지 않냐 그래요. 교육 공무원이 나쁜 건 아니지만 그 현장에서 공부하기가 쉽지 않아요. 임용고시를 합격한다 하더라도 발령이 잘 안 되더라. 삼재니까 좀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운으로 보면은 상당히 좋게 흘러가니까 큰 문제는 없으리라 보고, 지금 좀 나쁘다 해서 힘들어도 참고 살다 보면 봄날이 온다. 이렇게 가지고 해설을 마칩니다.